뭐 인정을 하든 안 하든 우리는 벌써 디지털 문명 속에 살고 노출되고 있다는 것은 큰 쓰나미가 몰려올 것 같은 그런 마음의 어떤 느낌이 있었습니다. 지금 아주 길고 어두운 터널을 통과하고 있는 중입니다. 제가 동굴이 아니라 터널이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반드시 끝이 있기 때문입니다.
안녕하십니까? 쿼바디스 채널입니다.
2019년 여름에 그 독일 동북쪽에 있는 모라비안 선교의 태동지인 헤른후트라는 아주 작은 마을이 있거든요. 거기에서 저희가 해마다 영성 수련회를 하고 있는데요. 그때 그 CTS-TV에 근무하시는 우리 김재환 PD님이 오셔서 강의를 해주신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시대에 이 디지털 문화가 갖는 그 중요성, 왜냐하면 저희들은 의식을 하든 안 하든 벌써 이 디지털 문화권 속에 있고요. 어찌 보면 이제 5장 6부가 아닌 모바일 폰, 스마트폰을 들고 있는 5장 7부, 그만큼 우리 삶에서 이렇게 떨어뜨릴래야 떨어질 수 없는 그런 포노 사피엔스의 그 시대를 살고 있지 않은가 생각됩니다.
2020년 1월 말에
이탈리아에서 코로나 첫 감염자가 또 나왔고요. 그때는 뭐 거의 방관했죠. 이것쯤이야. 근데 이제 제가 3월 2일 날 바티칸 시국, 바티칸 박물관, 베드로 대성당 그 투어를 이제 마치고 나서 일이 딱 끊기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3월 중순 되니까 이탈리아 전역에 이제 락다운이 선포가 됐고요. 그러면서 거의 뭐 지금 이제 2월이니까 거의 이제 1년 가까이 지나고 있습니다. 제 머리에 딱 드는 생각이에요. 야, 이게 이전에 인간들이 흩어짐을 막기 위해서 이 하나님 없는 어떤 그들만의 문명 사회를 만들고 그들의 이름을 한번 드높여보자 이런 뜻에서 바벨탑을 쌓았잖아요. 그때 이제 하나님이 딱 지켜보시고 이 언어를 혼자께 했다고 창세기 11장에 기록이 돼 있거든요. 그러면서 이제 뭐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와서 이태리어도 배워야 되고, 옛날에는 언어가 하나였을 텐데 이제 많은 언어권 또 문화권이 생겨나게 되었죠. 그런데 이 21세기는 첨단의 시대를 가고 사람들이 이 하나님 없는 그들만의 문명, 화려함에 이렇게 도취되어 있을 때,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절대 오해는 하시면 안 됩니다. 그래서 마치 사회적 거리두기로 다시 한번 그 바벨탑을 흩으시는 것 같은, 언어를 흩으신 것 같은 그런 이렇게 마음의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러면서 이제 마음에 탁 드는 게, 야, 이거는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또 다른 형태의 그 어려움이 될 것 같다는 느낌이 오고요. 마치 큰 쓰나미가 몰려올 것 같은 그런 마음의 어떤 느낌이 있었습니다. 저희가 이제 성탄 때가 되면 성탄 시즌에 저희 교회가 있는 요 지역 주민들 또 아는 분들을 이렇게 초청해서 또 우리 한국 유학생분들이 또 성악을 잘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 성탄 관련된 요 캐롤송들 또 그 찬양 요 콘서트를 하기 위해서 교회를 좀 길게 공간을 크게 해서 좀 이렇게 그 구조 변경을 했습니다. 그러고서 이게 뭐 필요할까 그랬는데 이제 2020년 이제 초반부터 3월 딱 되니까 이제 모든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모임은 일단 다 금지 조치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축구 경기라든가, 그다음에 이제 로마, 이탈리아 같은 경우는 이제 5월부터 뭐 한 100만 명 수준 모이는 그 게이 퍼레이드가 예정이 돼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성차별화라든가 이런 것들이 뭐 네덜란드나 이런 데부터 시작해서 아주 상당히 중요한 그 이슈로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탈리아 그 중요 도시들을 쫙 돌면서 그 퍼레이드가 예정이 돼 있었어요. 그게 이제 뭐 5월, 6월, 7월 쭉 가니까 그게 다 이제 어쨌든 취소가 됐고요. 이탈리아 사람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이 축구 없이는 살 수 없는 민족인데, 세리에 A, B, 뭐 일반 축구까지 다 취소가 되고, 그래서 아주 극소수만 이렇게 이제 오픈하는 조치를 했는데, 교회 예배도 이제 공식적으로 이렇게 모이기 때문에 금지가 되고, 교회 내에서 하는 어떤 세례 성찬식이라든가, 그다음에 또 장례식 이것도 제한이 됐거든요. 근데 이제 제가 법안을 그래서 3월 그 나온 법안을 길죠. 샅샅이 뒤져봤어요. 그랬더니 딱 그 조항이 하나 있었어요. 교회는 닫으라는 이야기가 없었습니다. 다만 이 많이 모이는 예배 이런 것들은 이제 금지가 됐는데, 그래서 이제 그때 조금 고민이 됐었어요. 그래서 이제 우리 선교사님들하고 같이 상의를 하면서 일단은 최대한 이제 소규모로 이렇게 예배를 해야 될 것 같다. 그래서 자녀들이 있기 때문에 각 가정별로 이제 그 우리 그 아버지 되시는 선교사님이 가정의 대표가 이제 제사장이 돼서 쭉 저희가 가지고 있는 그 말씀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 말씀으로 이렇게 가정 예배를 드리게 하고요. 그리고 뭐 한 3명 정도 이렇게 하나님이 보내주신 분들이 있었어요. 그래서 이 기도나 이런 것은 가능을 했기 때문에 뭐 저야 이동 통제가 돼도 교회에 기도하러 갑니다. 그러면 정당한 사유가 되기 때문에 방역 소독하고 이제 일주일에 2번씩 만나서 이렇게 거리를 띄워놓고요. 성경 공부를 시작했습니다. 그게 이제 2달이었고요. 딱 8주 지나면서 마음에 어떤 해답이 딱 정해졌습니다. 이거다. 그래서 바로 이 기도자리, 예배자리를 지키면서 앞으로 언제 끝날지 모르지만 이 긴 터널을 앞으로 나아가야 되겠다. 그래서 지금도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. 그렇지만 이 한 단계 한 단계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감사하고요. 또 새로운 그 길을 여시는 그 분을 만나고 있습니다. 이제 당장 저 같은 경우는 28년간 92년 10월 1일 날 와서요. 뭐 달랑 이제 한 100만 원 정도 들고 왔는데 뭐 3개월 되니까 다 없어지더라고요. 우리 선교사님 또 댁에 이렇게 얹혀서 또 섬김받고 이렇게 했는데도. 그러니까 이제 언어 공부하고 그래서 저는 이제 10월 사실은 이제 6일부터 온 지 한 5일 지나서부터 이제 이렇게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어요. 그래서 지금까지도 뭐 특별히 코로나 말고 뭐죠? 이전에 사스 아니면 이제 2009년에 국제 그 경제 위기 뭐 이럴 때 조금 이제 하던 일이 없어져서 몇 개월 이런 적은 있었는데 지금까지 뭐 일을 안 하면서 있진 않았죠. 왜냐하면 저희 그 유럽이나 또 이탈리아 같은 이 선교 상황이 특수 상황이기 때문에 기본 그 생활비하고 이것이 일반 이제 다른 나라, 좀 한국에 비해서 물가가 좀 저렴하고 뭐 이런 나라하고는 차이가 납니다. 그래서 사실은 파송 교회나 어떤 선교단체에서 이렇게 전적으로 이렇게 지원을 하는 이런 선교 형태는 좀 어렵죠. 그래서 제 영상에서도 저를 이제 자비량 선교사입니다. 또 그래서 일반 일은 또 공인 가이드로서 주로 이제 몇 년 동안 바티칸 시국 교황청이 있는 그곳에 바티칸 박물관, 베드로 성당 그 투어를 진행을 했었죠. 거의 한 1시 반, 2시면 끝나기 때문에 조금 일찍 시작해서, 그러니까 이제 오후 시간이 나고 또 일요일 날 또 폐관이니까 일이 없죠. 그래서 제가 이제 사역하고 이렇게 하기가 너무너무 좋아서 대사관에서 제가 한 4년 반 정도 일을 하다가 다시 이렇게 좀 배를 갈아탔습니다. 저에게 조금 더 시간이 좀 필요해서요. 그렇게 했는데 이제 3월 2일 날 투어하고 나서 이제 쭉 가요. 그래서 처음에는 뭐 한 3개월 정도. 근데 그게 이제 6개월, 뭐 때로 9개월 이러다 보니까 작년 시간이 쭉 지났어요. 근데 이제 그냥 뭐 어떤 목적이 없이 보낸 건 아니고요. 초기에 이제 3월에 그 아까 말씀드린 이사야 43장 19절 20절, 또 예레미야 말씀, 나의 마음을 너희를 향한 마음을 내가 아노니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라고 그러셨거든요. 그래서 미래와 장래를 이렇게 이제 하나님이 말씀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이제 그때 언뜻 제 손에 들고 있는 게 이제 이렇게 보이더라고요. 마치 그 모세에게 하나님이 내 손에 든 게 무엇이냐. 모세가 이제 지팡이를 들고 있었는데 저는 모바일 폰을 들고 있었습니다. 삼성 갤럭시폰 A8. 그래서 뭐 아주 좋은 건 아닌데요. 이 스마트폰이니까 뭐 여러 가지 기능이 있어요. 이게 그냥 하나만 들고 다녀도 이게 다 일반 뭐 사무 처리에 여기에 팩스, 뭐 스캔 처리, 앱만 깔으면 이게 아주 새로운 그 아주 그 신천지에, <laughs> 그 신천지가 아니라 새로운 세계더라고요. 그래서 디지털 세계. 그래서 제가 이제 도움을 많이 받았는데, 그게 보이고 이제 성경이 보여요. 그래서 이 성경 말씀이 이들에게 대한 해답이다. 그리고 그 성경 중에서 특별히 예수님이 이 민족에게 필요하고 이탈리아 영혼들에게 절대적으로, 물론 모든 적이지만, 근데 제가 선교사로 와서 살면서 예수님이 있거든요. 다 믿는 분들이에요. 근데 그 예수님이 이렇게 어머니 마리아 품에 안겨있는 아기 예수, 그리고 또 많은 계층의 그 우리 이탈리아 분들을 만나 보고요. 이제 학생들도 초기에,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서민 지역에서 저희가 이제 이렇게 선교하고 사역을 하다 보니까 현지인 대상으로 그냥 삶에 거의 뭐 찌들 대로 찌들었다고 그럴까요? 그러니까 산전수전 다 겪은 분들, 온전한 분들이 없어요. 뭐 이 가정이 깨지고 이혼하고, 그리고 저희 있는 이 교회 근처에 있는 큰 아파트가 4개가 있거든요. 거의 뭐 하여간 그래요. 뭐 이게 정상적인 가정이 거의 없을 정도로, 왜 여기다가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이렇게 힘들게 시작하게 했는가. 그런데 그분들하고 이렇게 대화도 하고 그분들의 삶을 보면서, 아, 이분들이 바로 예수님을 몰라서 그렇구나. 그냥 그게 정답이었는데 그 정답을 다시 확인하고 확인하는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. 그러면서 아, 이 성경 공부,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유일한 주가 되시고, 그 예수님의 오신 목적이 양들로 하여금 도적은 와서 빼앗고 죽이고 멸망시키고자 함이잖아요. 근데 우리 예수님은 선한 목자가 되셔서 양들로 하여금 생명을 주시되어 풍성하게 주시기 위해 오셨다는 거. 그게 바로 해답이다. 그래서 이 망가진 사람들, 깨진 가정들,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분들을 도와서 아름다운 집으로 지어지게 하는 게, 그게 이제 제 50대 또 저와 같이 사역하는 선교사님들의 공통 비전과 사역 방향이 됐거든요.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이 컨텐츠가 아무래도 이 중간 역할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. 그래서 신앙인의 입장에서 또 이제 공인 가이드니까 전문적인 것을 갖다가 어떤 신앙인들에게 우리가 이 세상 것들을 또 어떻게 보고 이렇게 받아들이고 해석하면 좋을까, 이런 관점에서 하고자 시작을 했어요. 근데 이 컨텐츠가 상당히 좀 넓기는 하죠. 어떤 전반적인 부분이니까요. 그래서 지금 한 뭐 70개 영상을 올려놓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또 보면 내용이 또 괜찮은 것도 있고 아이고 좀 아쉬운 것도 있고 그런데 어쨌든 도움은 되는 내용이라고 스스로 이렇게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 제가 오프라인에서는 이렇게 실제적으로 손님들 모시고 박물관을 들어가거나 설명을 하고 6시간짜리 쭉 투어하면서 그래도 이 오프라인 그 현장에서는 그래도 할만하고요. 나이가 이제 50대가 이렇게 되고 그래도 20대 우리 젊은 또 친구들하고 이렇게 해도 뭐 이렇게 뒤처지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했는데 이 온라인 플랫폼 속에 가니까요. 기존 있던 것이 완전히 사라지는 거예요. 그냥 무한 경쟁 플랫폼이 되더라고요.
그래서 상당히 이걸 그 유튜브 채널이나 영상 만들면서 야, 그 진짜 기가 막히게 하는 그 친구들 또 젊은 분들 막 이런 분들 보면 야, 놀랍더라고요. 그래서 새롭게 또 배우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, 제 개인적으로 볼 때 이전에는 초기에 선교지에 와서 이렇게 선교 편지를 썼어요. 손편지. 그리고 이렇게 집으로 이제 그런 뭐 엽서나 편지가 오면 너무너무 기쁘고 힘이 되는 거예요. 근데 어느 순간 전자메일, 이메일이 이렇게 천천히 등장하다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니까 이제 손편지들이 안 오고요. 진짜 제 우체통을 이렇게 아무리 봐도 손편지는 없고요. 이 주로 뭐 고지서나 이런 거 이제 가끔가다 벌금용지 이런 건 날라오는데 그리웠던 그 손편지는 없어요. 왜냐하면 거의 뭐 이메일로 다 실시간 탁 하면 시간, 공간 제한 없이 그대로 가버리니까요. 근데 이것이 또 어느 순간 이 이메일보다 어떤 카톡이나 왓츠업이나 SNS 이런 것들을 또 쓰게 되더라고요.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. 뭐 클릭 하나로 갑니다. 사진 전송하죠. 그냥 영상 전송할 수 있죠. 그러니까 주소창만 복사해서 띄우면 너무너무 이렇게 편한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벌써 그 안에 그런 혜택을 받고 그 속에 살고 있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. 이제 자, 국경 없는 선교, 또 조금 더 실질적인 선교 후원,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문제의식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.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, 제가 여기 몸이 이탈리아에 있든지 또 아니면 한국에 지금 가 계신 분들도 있지만 이 온라인 온택트를 이용해서 국경 없는 선교와 국경 없는 케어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물론 손에 손을 맞잡고 느끼는 그 따스함이 사라질 수 있는데요. 그것이 부족할 수 있는데 바로 이 전파를 통해서 이 하나님이 여신 이 온택트의 이 새 길을 통해서요, 성령님이 함께 하시면 이 직접 대면해 보지 못하더라도 이 온택트를 통해서 충분히 가능한, 물론 차선책이지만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온택트의 시대에 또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광야의 새길, 사막의 그 목마른 사람들에게 아주 신선한 생명수가 될 수 있습니다. 사도행전 29장, Act 29, 이 29장은요, 바로 제가 쓸 수가 있고요, 여러분들이 바로 쓰실 수 있는 주인공이십니다.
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기도, 또 이 선교를 위한 후원, 또 이 세상에 대한 그런 기독교인으로서의 선한 영향력, 바로 소금과 빛으로서의 그 영향력, 너무너무 기뻐하시고 기다리고 계신다고 믿습니다. 우리 주 예수님 은혜, 우리 성령님의 크신 능력이 이 영상 청취하시는 한 분 한 분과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